자, 안녕하십니까. 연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모드는, 자, 더 업그레이드된 간편 대형, 아니, 초대형 초고층 제작 빌딩이란 모드인데요. 이게 이름이 정확한지 모르겠다. 자, 일단 엄청 많아요, 이게. 잠깐만요. 자, 일단 엄청나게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신기한 건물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자, 이게 블록이 가득 가득 차가지고. 자, 궁금합니다. 자, 일단 처음에는 이거 얘 먼저 해볼게요. 얘도 막대가 필요하나? 막대가 필요하나, 얘도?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얘도. 와, 여긴 잘려. 야, 여긴 잘린 거야, 이거? 아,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자, 다음은 자, 만들어져라. 와, 진짜 초고층 빌딩이네. 야, 모드 까면 이렇게 서버 할 때 쓰면 되겠다. 이거 모드 깔아가지고 서버 만들 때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이거. 내 생각에는. 아, 이렇게 잘려. 일단, 이렇게 이거 만들었고, 다음으로. 뭐야? 마크 화면이 깨졌는데? 아유, 잠깐. 아이씨, 화면 깨졌어. 짱나. 아, 화면 깨졌어. 아이씨. 아, 진짜. 아, 화면 깨졌어, 젠장. <clears throat> 자, 얘는 쓰지 말자. 자, 다음으로 얘는, 아, 겨울집이네요. 지금 초여름이지만, 자, 불도 쬐 수 있고, 좋네요. 자, 다음은 양털. 얘는 뭐냐? 열기구, 아, 열기구. 열기구. 서브 같은데, 딱이네. 자, 양털. 탈색을 좋네. 헉. 자, 얘는 뭐냐? 나와라, 뚝딱! 나 가져왔는데. 아, 집인가? 아, 배. 아, 배네, 배. 쉽게 말하면 보트. 보트네. 오, 그래도 거미줄은 짧은. 자, 다음으로. 자, 다음으로 해볼 거는 얘입니다. 얘가 제일 궁금해. 터널인가? 아니, 잠깐만. 높은, 잘리네, 이게. 아니, 잠깐만. 야, 이건 여기서 하지 말고. 나 맵이 쓸데없이 많아. 뭐야. 여기서 해보자. 이게 잘리네? 원래 이렇나? 자, 얘였죠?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샌드박스를 있고. 무엇이냐, 이게. 제일 궁금했었는데, 이게. 아, 좀 꺼져. 아이씨, 편안하게 가기 위해서 해놨는데. 잉. 진짜 그냥 계단. 야, 그냥 계단이네, 이거.
아, 버글려. 자, 아, 이게 튕겨, 화면이. 아, 짱나. 화면이 튕겨, 마구. 아, 화면이 튕겨가지고 이게 짜증나. 자, 다시. 과연, 어딜까요? 아, 그래도 뭐, 튕기네. 자, 일단 계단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자, 이제 가자. 자, 다음이 할 게 이거지? 자, 다음은 좀 평지로 가자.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응? 왜 아무것도 안 생기지? 야. 야. 얘 뭐냐? 비행기. 아, 비행기. 헬기네. 헬기랑 할 수 없다. 비행기네. 시. 자, 다음은 얘지? 얘도 궁금하네. 뭐 spawner 그런 거 아니야? 아, 참. 자, 이거는 감옥인가? 응? 아, 감옥, 감옥, 감옥. 감옥. 근데 감옥을 왜 만들었을까? 진짜 감옥이네. 감옥을 꽤 괜찮군. 야, 역시 감옥 닿네. 2층까지 있어. 왕, 2층까지 있게. 기모찌. 자, 감옥이 뭐, 구조는 비슷하고. 자, 감옥이 붕붕 떠다니는 게 신기하죠. 야, 너 꺼져라. 너 위험하다.
자, 얘는 흑요석 감옥이네, 흑요석. 흑요석 감옥. 저는 흑요석 감옥이 더 좋아요. 뭐, 구조는 비슷하네. 자, 다음은. 아, 얘 뭔지 알겠다, 딱 봐도. 그치, 이거지. 자, 버튼 안 될게요. 내가 날고 있는지를 몰랐는데? 간다. 자, 이어서 다음. 시시하네. 자, 모래박스네. 얘 뭐냐? 얘 뭐가 있을까? 자, 얘 뭐가 있을까? 아이, 대시라오. 어우! 아, 뭐야? 이게 뭐임? 아니, 잠깐만요. 다시 해보자, 이거. 아이씨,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아, 이거, 그냥 뭐 판인가? 응. 자. 아이씨, 내가 모드를 너무 짜증나게 공략하네. 아, 그냥 이거네. 그냥 이거야. 그냥 이거야. 자, 했고. 일반 집. 아, 집이. 야, 집. 케이크. 자, 다음은 이 초록색. 얘도 집인가 보지?
자, 얘는 선인장이 둘러싸여 있는 집. 왜 상자가 뒤집어져 있냐? 나와, 나와. 자, 다음은 이 두 개 남았지? 자, 이 두 개 남았죠? 이거 안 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개. 얘. 얘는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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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자, 이거. 자, 얘가 궁금했어. 아니, 이거 집이야? 아, 보트. 아, 했네, 했네, 했네. 자, 너 꺼지시고. 자, 왜 안 될까, 얘는? 얘 말을 안 들어, 얘가. 다. 집, 집. 집이네. 아씨, 야, 내가 밀어내. 야, 내가 밀어내. 건축을 제대로 볼 수 없잖아. 자, 다음은. 얜 농사. 100% 농사야. 기다려보자. 얜 농사지. 오, 스수. 자, 제가 스수 농사를 지게 되네요. 맛있죠? 자, 다음 농사는 무엇일까요? 에르메 재봅시다. 자, 무엇일까? 똑같네? 자, 다음은. 다 이거야? 야, 얘 뭐냐? 얘는 뭔지 알겠다. 그 다음에 얘는, 얘. 와우. 자, 얘는 농사 지을 때 쓰는 맵인 것 같네요. 자, 안 써본 게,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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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 다음에, 안 한 게 더 있는 것 같은데.
자, 얘는 얘고. 다 똑같네, 똑같어. 자, 얘는 집이지, 딱 봐도. 그러니까 집일 수가 집이지. 창문이 어떻게 하나도 없냐? 아, 집 좋은데. 아이씨. 자. 땅이 보여, 이게. 얘는 집. 그냥 집. 자, 다음은 얘는 왜 희한하게 밝냐? 아, 전망대. 자. 자, 건축물 good. 야, 다음은 나와라. 수리수리 바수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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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이 안 걸려. 빨리 대, 이놈아. 핫! 이게 희한하네. 말을 안 들어, 이놈이. 일단 간다. 너. 야, 인챈트. 인챈트 개고. 너 안 나와? 지금 나는 장난 아니야. 자, 얘가 사다리가 있고. 자, 집이네. 자, 마지막! 진짜 마지막. 핫. 바로, 이거지. <gasps> 핵심이 인챈트로 부셔버렸어. 자, 일단 모드는 여기까지 다인 것 같네요. 건축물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 여러분들 서버 할 때 맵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모두 이 건축 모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수리수리 마수리.